무슨 일입니까? 왜 웃는 거죠? 끊겠습니다. 아니요. 뭐라고요? 그렇게 웃고 싶으면 당신이 쓴 기획안에 웃긴 말이 얼마나 많은지 보도록 해요. 당신이 너무 낙관적이어서 데드라인을 잊을까봐 걱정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은 많지만 데드라인에는 쫓기지 않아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죽음이 눈앞에 왔는데도 바보같이 웃는군요. 그럼 이번에도 무사할 수 있는지 두고 보죠. 그냥 당신의 유치한 놀이에 반박하기 귀찮은 겁니다. 당신이 보이네요. 누구처럼 비효율적인 야근은 필요가 없거든요. 거기 가만히 있어요. 퇴근 후의 신분에 대해서는 다시 얘기해보죠.